자, 이렇게 넓은 공간. 와, 장난 아닙니다. 아, 이게 지금 카니발입니다. 카니발. 제가 예전에 카니발 탔었거든요. 와, 근데 이게 카니발이 아닌 것 같아. 엄청 넓어요 지금. 자, 지금 카인드 캠핑카에서 새로 개발하고 있는 모델입니다. 지금 정모를 하고 계신데요. 맛있게 고기를 드시고 계시고 <laughs> 어, 정신이 없는데 지금 살짝 막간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보시면은 이게 지금 카니발이에요, 여러분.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? 저는 지금 카니발을 예전에 소유했던 소유자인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이제 제가 카니발 안 타지만 이렇게까지 넓게 나오는 거는 생각을 못 했어요. 왜냐면은 뭐 때문에 더 넓냐면 이쪽 한번 보세요. 여기, 그리고 요 옆쪽, 이 옆쪽 공간까지 지금 이렇게 침상 공간처럼 이렇게 깔아줬거든요. 나무 같은 느낌으로 되게 감성 있게 깔아져 있습니다. 요거의 강점은 뭐냐면 지금 보시면은 전기장치 이렇게 되어 있죠. 예. 전기장치 되어 있고 지금 몇 암페어 있는 거야? 백육십팔 암페어가 오십육 퍼센트면은 삼백오십 암페어? 뭐 이 정도 들어가 있네요. 사실 암페어가 높을 이유가 없어요. 왜냐면은 여기다가 무시동 히터만 딱 달아가지고 돌리면 되는데, 무시동 히터는 아시다시피 경유로 돌아가거든요. 경유를 따로 넣으셔서 돌리면 되고, 전기는 많이 안 들어가요, 무시동 히터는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자, 알루미늄 강판이 있죠. 어, 그래서 여기를 지금 전체를 알루미늄 강판을 까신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공기가 이렇게 쭉 통하면서 전체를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 구들장 생각하시면은 사실 그 구들장 끝부분에 이렇게 지나가는 부분만 뜨끈뜨끈하고 가생이로 나오면 나올수록 별로 뜨끈뜨끈하지 않은 그런 구들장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거는 전체적으로 공기구멍을 쭉 연결을 해 놓으셔가지고 굉장히 따뜻합니다. 자, 이렇게 넓은 공간. 와, 장난 아닙니다. 장난 아니고 요쪽에 이제 토출구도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결국에 이 윗부분에서 위에는 또 좀 우풍이 돌면서 추울 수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지금 여기 토출구에서 바람이 나오면서 그런 부분까지도 문제없게 되는 그런 겁니다. 이게 지금 그러면 전기하고 이 구들장하고 이렇게 세팅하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돼요?
전기 장치가 인산철 전기가 삼백 암페어 정도 되면 한 삼백오십만 원 들어가요.
네. 음.
인버터까지 해가지고.
네네네.
그리고 이제 무시동 히터가 백오십만 원 정도 해요.
음.
그러면 오백만 원 정도 들잖아요.
네.
그리고 이 구들장 만들어주는 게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요. 백오십 정도.
아,
침대도 되고 <laughs> 구들장도 되고.
그러니까요. 아, 이거 근데 진짜 카인드 정모에 오, 오셨는데 어디 사세요?
저 서울 송파구 송파동에 살아요.
아, 카인드에서는 언제 제작하신 거예요?
예, 예. 올 구월 달에, 예, 팔, 팔월, 구월.
올 구월에? 팔월, 구월.
예.
그럼 정모는 처음이세요?
아니요, 지난 시월 말경에 오고 이번에 두 번째예요.
시월 말에? 그럼 한 달에 한 번씩 해요, 정모를?
이번에 또 연달아 했어요, 여기서. 예, 연달아 시월 말에 한번 하고 이번에 마지막 그냥 막년에 겸 한다고 그래가지고 또 한 거예요.
어호호호호. 네. 아, 만족도가 어떠세요?
예.
캠핑카 만드시고.
아, 좋죠. 아, 캠프가 좋으니까 이렇게 여기 왔죠.
<laughs> 어떤 부분이 좋으세요?
어, 뭐, 마음대로 여행하면서, 어, 잠자리 걱정 없이 다니고, 뭐, 가더라도 불편함이 없으니까, 여러 가지로.
아, 네. 네. 어, 사장님 혹시 그 차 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?
예. 예. 지금, 예, 속에 정리가 안 돼가지고, 정리가 안 돼.
우와. <laughs> 다들 그렇죠 뭐. 아, 기가 막히네. 이거 지금 철제죠, 바닥은.
바닥은 우리가 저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겠고, 여기 다 해주신 거예요.
어.
캠핑카 회사에서. 뭐 하라는 대로 했어요. 저는 캠핑카에서 뭐, <laughs> 모르니까 그쪽에서 다 시키는 대로 하고, 뭐, 해주니까.
예. 어. 그래도 뭐 사용하시는데 불편하신 거 없으시잖아요.
없는 것 같아요. 현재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
어, 와. 나무 색깔은 사장님께서 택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제가 선택했죠.
그러니까.
예.
센스가 있으시네.
예. 이, 이것도 왜냐면 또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색깔로 해달라고 그랬죠.
응.
그 모델이 있더라고요. 가니까. 캠핑카에 해놓은 거 있는데 이 색깔, 이 색깔은 이걸로, 이거는 이걸로.
응.
그리고 또 에어컨도 흰색이 있고 까만 게 있는데 까만 걸 해달라고 그랬어요.
그쵸. 그러니까. 근데 지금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.
예. 예. 이뻐요.
어.
예.
와, 이게 근데 감각이 있으신 거야, 이렇게. 예.
아, 근데 여기 주위에 캠핑카 한 사람들이 다 구경하고 우리 차를 보고 부러워하더라고요.
응. 응. 당연히 부러워하시겠죠.
예, 예.
알겠습니다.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재밌게 잘 놀다 가시기 바랍니다.
예. 예. 예, 예.
네.
감사합니다.
저 인터뷰 아, 무슨 인터뷰 주세요.
인터뷰 한번.
여기 빨리.
당신
혹시 어디서 오셨는지?
경기도 이천이요.
경기도 이천.
네.
쌀이 맛있는데.
네네. 쌀, 도자기, 복숭아, 뭐 여러 가지 있죠.
아. 어. 카인드에서 지금 그러면은 캠핑카를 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우리가 십구 년도인가?
와.
십팔 년도인가 십구 년도인가 저희 좀 오래됐죠.
오래되셨네. 근데 또 이렇게 계속 정모 함께 하고 계신 거예요?
네네네. 저는 카페에 제가 맨날 출석 일 등으로 찍어요.
예. 오.
거의.
혹시 잠깐 캠핑카 좀 볼 수 있어요?
캠핑카요?
네.
어, 우리 너무 오래돼서 지저분하고 <laughs> 오래되고 뭐 좋은 캠핑카들이 많으니까 우리 거는 뭐 볼 게 없는데.
어, 괜찮아요? 네. 근데 정모를 저번 달에도 하셨어요, 사장님?
네, 한 달, 한 달
한 달 안 안 된 것 같은데요?
아니, 근데 그럼 정모를 일 년에 몇 번이나 하세요?
다섯 번 정도.
아, 진짜요?
아, 우리 차 너무 지저분해서
진짜 대박이시네.
아, 다들 그러신, 다들 그러신데.
네, 네.
찾죠? 이렇게.
어,
<laughs>
우리는 그 좋은 차들 이제 요새 나오는 차들 보면은 바꾸고 싶어.
야, 이렇게 하고 다니시는구나.
<laughs>
<laughs> 카인드에서 또 바꾸시면 되죠.
그러게. 이제 업그레이드 해갖고 바꿔야지.
그러니까. 야, 아,
우리는
뭐 짐을 가득 싣고 오셨,
그렇구나.
오래된, 오래된 거죠.
그러니까 다들 근데 짐을 이렇게, 어,
추우실까봐. 예.
근데 겨울에는 요게 오히려
싣고 오셨고.
이게 더 오히려 낫죠.
좋아요. 예.
따뜻하고.
음.
바람이 덜 들어오니까.
어, 이게 우리 초창기 때 하신 분이에요.
맞지. 맞아.
아.
스타렉스 초창기 때.
음.
일 년 정도 됐을 때. 여기서부터 이제 업그레이드 계속 시켰죠.
예, 예, 맞아, 맞아.
초창기 때 하신 분이 이렇게 계속 인연을 맺고 정모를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저는 그리워요. 예전에 정모 때 뵀던 분들이 그리워.
어. 아.
이게 카페에 보면은 바로바로 그게 공지가 뜨잖아요.
네.
예.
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그거 보고 바로 알고 또 우리 애기 아빠한테 또 문자로도 오기는 오더라고. 근데 내가 더 먼저 보지. 카페를 바로바로 보니까
아.
음.
항상 하루에 몇 번씩 확인을 하니까. 근데 이제
근데 이게 뭐 회비 같은 게 있어요?
아니, 회비는 없어.
회비도 없고 그러면은 이게 <laughs> 캠핑을 일 년에 그냥 다섯 번은 그냥, 그냥 하시는 거네?
아,
음.
회비를 조금씩 걷기도 하고, 아니,
아, 걷기도 하고.
근데 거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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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많이 공짜로 <laughs> 많이 해주시니까 좋은
어, 상황에 따라서
그러니까.
모임 그냥 사람들 만나고 좋은 분들 만나고
야, 이게 커뮤니티가 활성화되면 참 좋긴 하겠다.
가, 같이 만나서 이렇게 다닐 수 있게 해드리려고 많이 하고 있죠.
네. 음. 고기도 보니까 초벌 구워가지고 주신다 그러던데.
이게 만난 것도 많이 먹고.
<laughs> 그러니까 그냥 캠핑카만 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니까 너무 좋다.
네.
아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캠핑이야 너무 즐거워. 캠핑이야 너무 즐거워.